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자, 오늘 또 여러분들과 함께 IT 신년 토크로 또 여러분들을 찾아뵙게 되었습니다. 자, 작년에 이어서 그리고 또 재작년에 이어서 올해도 IT계가 또 세상을 리드하고 있고요. 또 최근에 이끌어가고 있는 모든 주제들, 특히나 이번에 CES 2022에서 보여준 여러 가지 사건들을 보면 정말 IT가 세상을 바꾸고 있구나라고 하는 생각이 듭니다. 자, IT를 모르고서는 세상이 어떻게 흘러가는지 알 수가 없는데요. 그래서 이번에 가장 중요한 세 분을 모시고 IT 신년 토크를 진행하게 되었습니다. 자, IT 전문가들 세 분을 모셨는데요. 네, 한 분씩 소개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제 왼쪽에 지금 또 한 분 와 계신데요. IT 경력이 굉장히 많아 보이시는데, 자, 지금 제 왼쪽에 세 분 경력만 합쳐도 IT계에 거의 100년은 넘어 보이는데요. 네, 이런 훌륭한 분들의 이야기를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왼쪽에 계신 김도균님부터 자기소개 부탁드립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늘품플러스의 기술이사로 있고요. 현재 마이크로소프트 MVP로 이제 10년 차가 되었고, 또 마이크로소프트 공인 강사로 20년 차가 됐습니다. 첫 직장을 하이닉스로 시작해서 방산 쪽의 소프트웨어도 개발하고 여러 가지 경험들을 했습니다.
네, 방산 쪽에 또 전투기 사업에도 참여하신 적이 있다고 들었습니다.
네, 요즘 많이 나오는 TA-50, FA-50 쪽에 이제 하드웨어 설계도 했었고, 또 거기 들어가는 사용되는 소프트웨어도 개발하는 데 참여를 했습니다.
굉장히 넓은 스펙트럼의 경험을 가지고 계신 것 같습니다. 자, 그 옆에 유일한 여성 대표이자 또 청년 대표인 또 김은지님, 네, 자기소개 부탁드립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지금 소프트웨어 엔지니어로 일하고 있는 김은지입니다. 저는 옆에 계신 도규님과는 달리 아직 경력이 한 6년 정도 지났고요. 네, 클라우드 관련 다양한 프로젝트를 하고 있습니다.
자, 6년 차면 나름 한참 일이 재밌을 때 같은데요. 요즘에 어떤 게 제일 재밌습니까?
그냥 저는 진짜 고객이 필요한 기술을 이용해서 같이 프로젝트 하는 게 제일 재밌는 것 같아요. 써보면서 아, 이렇게 사용할 수 있구나 하는 경험들이.
내가 세상을 바꾼다 이런 느낌이 들기 시작합니다. 자, 그 옆에 또 경력이 아주 출중하신 또 배준호님 와 계신데요. 네, 자기소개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저는 스몰투빅 대표 이제 배준호입니다. 2007년도부터 파워포인트 분야의 MVP로 활동하면서 이제 강의를 시작을 했고요. 예, 이전에는 이제 의료 IT 회사에 근무를 했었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제 뭐 어떤 면에서는 저희 주제와 관련돼서 교육 쪽에서는 어떻게 또 활용이 되고 있는지 이런 부분에 또 이야기를 나눌 수 있을 것 같으네요.
네네. 지금 수많은 회사나 학교나 이런 데 가시고 계신데 어떻게 보면 IT의 최전방이잖아요.
네.
네, 일종의 GOP, 철책 이런 느낌도 드는데 자, 요즘에 IT계에서 어떤 변화라고 하면 최근에 어떤 변화가 읽혀집니까? 최전방에서 느끼는 느낌.
네, 여러분도 다 지금 경험을 하셨겠지만 예전에 이제 대면 교육이 이제 비대면으로 전환이 되었고요. 이제 비대면으로 전환된 지가 벌써 2년 정도 훌쩍 넘어가다 보니까 사람들이 이제 피로감을 좀 많이 느끼고 있는 상태입니다. 그래서 이제 이 비대면의 피로감을 어떻게 조금 예전에 대면 교육처럼 이렇게 돌릴 수 있을지 이 부분에 대한 고민들이 되게 많은 것 같고요. 이제 그 부분에서 오늘 다룰 이런 주제와도 연관된 어떤 부분의 이야기가 나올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네, 이렇게 자기소개를 들어봤습니다. 자, 오늘 주제는 제가 제 주변에 있는 지인들 무려 5분에게 <laughs> 뽑아낸 주제입니다. 근데 아마 요즘에 뭐 표본조사 이런 거 해봐도 보통 한 400명에서 1000명 사이 왔다 갔다 하는 표본으로 이제 여론조사도 하잖아요. 그래서 제 주변에는 4분이면 충분하다, 5분이면 충분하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주제들을 아마 뽑아봤는데요. 자, 오늘 첫 번째 주제는 자, 작년부터 이거 굉장히 많이 나왔어요. 뭐 고속버스도 아니고, 네, 시내버스도 아닌 메타버스. 예, 계속해서 버스라고 얘기하면 또 욕을 먹더라고요. 메타버스라고 해야 된다고 하는데, 메타버스 열풍, 거품인가 진짜인가, 여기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메타버스를 옆에서 많이 보시고 계시는데 먼저 도규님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열풍인가 거품인가, 예, 비슷하게 들리긴 합니다. 네. 개인적으로 현재 이제 약간 광란의 정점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좀 들기도 하고요. 오늘 아침에 잠깐 읽었던 글 중에 필 리빈이라고 하는 예전에 에버노트 공동 창립자가 썼던 글들이 있는데, 거기 보면 이제 I hate Metaverse라는 주제로 글을 썼어요.
아하, 네네.
그래서 메타버스가 뭐 새로운 건 없고 뭐만 하면 메타버스라고 한다, 이제 이런 내용들이 거기 나오거든요. 그래서 돈 벌 데가 없으니까 이제 드디어 새로운 용어를 또 만들어낸 것이다, 이제 이런 관점으로 이제 되게 신랄하게 비판을 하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제 개인적으로 항상 이제 열풍과 거품이 낀 곳에는 돈이 돌죠. 돈을 쫓으려면 메타버스를 해야 되겠지만 지나고 나면은 거품으로 꺼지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기도 하고요. 그리고 이제 이게 과연 우리가 지금 다루고 있는 클라우드처럼 이제 정착된 기술로 들어올 것인가, 아니면 한번 트렌디하게 지나갈 것인가, 이제 요게 올해의 아마 가장 중요한 관점일 거라고 봅니다. 그래서 저도 올해 안에 이 메타버스의 진정한 가치가 드러나지 않을까, 열풍인지 거품인지, 이런 생각이 좀 들고 있습니다.
네, 뭐 다른 회사에서 얘기했다면 조금 더 믿음이 갔을 텐데 에버노트라고 하니까 에버노트도 요즘에 많이 안 쓰잖아요. 네, 그래서 그냥 억한 심정에 I hate metaverse라고 하는 건 아닐까라는 생각도 드는데요.
그렇죠.
에버노트 지금 사용하시나요?
저는 에버노트를 사용해 본 적이 없습니다. 저는 거의 원노트만 썼습니다.
아, 네, 역시 마이크로소프트 MVP다운 대답 감사합니다. 네.
자, 그럼 그 옆에 은지님은 메타버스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지금 너무 이 키워드가 핫해서 거품처럼 느껴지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떤 형태로든 미래에 이 메타버스 기술이 사용될 것 같다라는 게 제 의견입니다. 사람들이 이제 대면이 너무 힘들어지니까 비대면으로 많은 미팅과 이런 걸 진행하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사람 간의 커뮤니케이션을 더 친밀하게 더 정말 같이 있는 것처럼 원하는데 좀 현실적인 솔루션 중 하나가 메타버스처럼 보여서 사람들이 많은 관심을 갖고 투자하는 것 같고 또 많은 큰 기업들에서도 여기에 좀 더 투자하기 위해 많은 노력을 하고 있어서 저는 이 키워드가 한동안은 지속되지 않을까라고 예상되고 또 조금 더 지난 미래에는 어떤 형식으로든 쓰고 있을 것 같아요. 미래에 제가.
네, 도규님보다는 조금 더 긍정적인 느낌이 많이 듭니다.
네네.
자, 그러면 메타버스 서비스, 어떤 서비스를 한번 내가 써봤더니 좋다, 이런 느낌은?
제가 실제로 써본 거는 게더타운 정도인데요. 맨 처음에 아, 이게 뭐 좀 귀찮기만 하고 무슨 의미가 있나 싶다가도 또 막상 써보고 그 안에서 대화를 해보니까 또 도구를 사용함으로 인해서 내가 그 도구에 맞춰서 행동하거나 생각하게 되잖아요. 그냥 단순히 그런 미팅 툴에서 그냥 카메라만 켜져 있고 채팅창으로 얘기하는 것과는 또 다른 그런 재미가 있더라고요. 예를 들면 제가 써본 게더타운이란 서비스에는 그 공간이 만들어져 있고 막 진짜 회의실에 모이는 것처럼 막 의자도 있고 막 커피 마시는 기계도 있고 이렇게 왔다 갔다 해볼 수도 있고 그래서 저 되게 흥미로웠습니다.
네, 대개 보면 이 메타버스 기술이 그냥 메타버스에서 끝나는 게 아니라 뭐 블록체인이나 뭐 NFT나 여러 가지 기술들이 같이 접목되기 때문에 또 산업적인 가치를 바라보고 있는 사람들도 꽤 있는 것 같습니다. 이제 준호님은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네, 아마 메타버스 자체를 좀 활용을 많이 하는 곳 중에 하나가 아마 교육 쪽 분야가 아닐까 생각이 듭니다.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이 비대면 강의가 계속 지속되면서 이제 주변에 사람들이 이렇게 그리워지는 것 같아요. 그래서 다 같이 모여서 뭐 지금 북적거리는 이런 분위기들을 간접적으로나마 체험하기 위해서 이런 메타버스라는 이런 흔히 말하는 도구, 지금 현재는 아직 도구 수준에 그치고 있는 것 같은데요. 이 도구를 이용해서 좀 색다른 분위기에서 뭔가를 느끼게끔 만들어주는 이런 형태의 공간을 지금 교육 쪽에서 많이 활용을 하고 있습니다. 대부분 이제 비대면 강의로 일방적으로 이제 카메라만 응시하고 있고 한 이런 환경에서 뭔가 주변 사람과 직접적으로 뭔가 이야기를 하는 듯한 이런 느낌을 받을 수 있게끔의 그런 가상 공간을 만들어서 이제 때로는 이런 소규모의 집단 토의도 하고 또는 메타버스를 이용해서 뭐 방탈출 게임 같은 이런 경우도 하고 이렇게 다양하게 지금 이루어지고 있는 게 지금 교육의 일반적인 이런 현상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좀 아쉬운 점들은 아마 이것도 처음에 우리가 어떤 화상회의 시스템을 보고 비대면 교육했을 때 약간 새로움, 신기로움 이런 부분이 있었는 것처럼 메타버스도 도구적인 이런 측면에서만 그친다면 아마 또 조금 있으면 이제 식상해서 또 관계를 빠져나가지 않는 이런 형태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사실 사람들이 원하는 거는 이런 실재감 테크라는 제가 그 단어를 봤는데요. 서로 이 가상공간에 떨어져 있지만은 실제처럼 느낄 수 있는 그런 부분들을 원하지 않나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렇게 하기 위해서는 이 지금 현재 메타버스 자체도 여러 가지 이런 기술들로 조금 더 실재감 가깝게 이런 느낄 수 있는 그런 도구로 발전되거나 그런 환경으로 발전돼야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네, 제가 예전에 EBS에 있는 모 박사님한테 얘기를 들었을 때 제일 처음에 이제 구한말 지나고 나서 이렇게 학교라는 곳에 칠판이 나왔을 때 그렇게 거부 반응이 있었다고 하더라고요. 어떻게 그 학생들이 개별적으로 다 공부를 해야지 한 군데 놓고 그런 환경에서 집단으로 교육이 되냐, 서당을 생각했던 거죠. 근데 지금 시간이 지나서 보니까 칠판이 일반화되고 근데 이제 서당식 교육이 비싸거나 약간 다른 느낌으로 왔잖아요. 그런 것처럼 메타버스가 또 교육 쪽에서도 또 새로운 형태로 자리 잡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지금 보면 현대자동차나 아니면 또 엔터테인먼트 이런 데서 메타버스의 투자를 굉장히 가속화시키고 있는 모습을 볼 수가 있는데요. 그 가격, 그 메타버스의 어떤 기술의 앞으로 미래는 저도 도균님처럼 올해 안에 뭔가 그럴싸한 지표나 어떤 케이스를 만들지 않으면 좀 더 힘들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드는데요. 올해 메타버스 기술, 어디로 가고 있는지 한번 잘 바라보고 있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